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음으로 취하는 것이 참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살아내는 순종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하셨지 결과를 우리 보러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책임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주신 마음에 순종했다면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는 승리한 것입니다. 승리의 초점은 주님에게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것, 그게 바로 승리의 초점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초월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당장 눈에 안 보이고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주님이 받으셨으니까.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에겐 바로 이 승리밖에 없다는 거예요. 믿음의 방법은 어떻게 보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참 미련한 방법일 수도 있고 약한 방법일 수도 있고 이미 시대에 훨씬 뒤떨어진 그런 낡아 보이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의 방법, 믿음대로 사는 삶이 가리키고 있는 그 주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만 예배하는 존재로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그 목적을 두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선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어서 두 번째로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이 하게 하시려고를 보면 하게 하시려고 속에는 우리를 회복시키기 시키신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어요. 선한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게 하신다. 너의 그릇의 크기와 상관없이 네가 가지고 있는 자질과 달란트와 재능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그 선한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
이 말씀, 하게 하시려고 때문에 자격 없는 우리가 주님을 드러내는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시려고, 행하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신뢰함으로 여러분 개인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주님께 주님이 하시려는 선한 일, 그 일에 우리가 반응하여 오직 순종으로만 반응하여 마음껏 주님을 영화롭게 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